안녕, 덕봉이야. 오늘 소개할 주제는 짱구는못말려 모든 시리즈에 등장한 인물들의 전투력 강함순이야. 각 능력치의 점수를 매겨 이런 기준으로 티어를 나눠 선정했고, 밸런스 붕괴 방지를 위해 극장판 13기에 등장하는 최종 보스급 미만 괴수들, 그리고 극장판 내에서 도시, 나라, 세계를 지배하기도 했지만 직접적인 개인 전투력 측정이 애매한 극장판 한정인물들, 극중극인 액션가면 등의 빌런들, 인지도가 너무 낮은 특별판 한정 등장인물 등은 제외하고 선정했으니 참고해줘. SS+급 티어, 훈이 초살급 클래스, 각성한 이훈이마저 압도하는 강함을 가진 규격 외 존재들 라인. 48위 온천각성 흰둥이 또는 3분각성 흰둥이. 48위는 각성 상태의 흰둥이를 뽑았어. 극장판 7기에서의 온천각성 모드 흰둥이는 따로 큰 활약이 없기 때문에 극장판 13기 3분각성 당시 위주로 판단했으나 이 둘은 비슷한 전투력을 갖고 있으니 동급으로 취급할게. 먼저 흰둥이는 각성하면서 팔과 다리가 길어진 모습으로 전투하는데 요 귀여운 외형과는 다르게 먼치킨스러운 전투력으로 아무렇지 않게 괴수를 쓰러뜨렸어. 그때 당시 흰둥이가 쓰러뜨린 괴물의 이름은 포치타마타로 미케. 약 92.6m에 2200톤이나 나가는 피지컬을 갖고 있는 초거대 괴수로 4개의 머리가 달린 용과 같은 형태를 하고 있지. 이런 최종 보스 직전에 어마어마한 클래스 괴수를 잡아냈다는 점에서 각성 흰둥이는 더 상위에 올릴 수 있다고도 볼 수 있지만 이 괴물은 사실 각 머리의 성격이 서로 맞잖아. 그래서 각자 가고 싶은 곳도 다르고 항상 티격태격되는 존재로 사실상 가만히 냅둔 채 시간이나 버티다가 막타만 쳐도 잡을 수 있던 녀석이라고도 볼 수 있지. 더군다나 극장판 13기에서 흰둥이가 잡은 괴수는 포치타마타로 미케 단 한 마리뿐. 그렇기에 흰둥이를 이 티어의 최하위로 선정하였어. 47위 가면족 공주. 47위는 극장판 27기의 최종 보스 초거대 프린세스 코알라야. 지독한 냄새를 맡으면 흥분하며 변을 싸는데 그것은 매혹의 에메랄드라고 불리며 매우 비싼 값에 거래된다고 하지. 엄청난 피지컬을 가진 만큼 일반적인 인간은 그냥 들어서 장난감 다루듯 던져버리는 괴물 그 자체의 존재야. 그녀는 작중 특별한 발냄새를 가진 신형만을 남편으로 맞이하기로 하면서 복미선을 화나게 만들기도 했어. 그렇게 복미선은 진심 모드로 공주와의 전투에 임하려 했으나 공주는 그런 복미선에게 압도적인 피지컬 차이로 벽을 느끼게 만든 후 콧김 한 방으로 10m 넘는 거리까지 날려버리기도 하였지. 또한 공주는 27기 최강의 전투력을 보여준 장수풍뎅이 가면을 벌레 잡듯이 우습게 발라버리고 불도저를 장난감 마냥 한 손으로 부순 후 포탄 던지듯 저 멀리까지 던져버리기도 했어. 이 공주는 이런 괴력이나 공격력 외에도 엄청난 능력치 밸런스를 갖고 있는데 점프 한 방으로 수십 미터 거리를 그냥 날아갈 수 있으며 수영 실력 또한 뛰어난 것을 보아 육중한 피지컬임에도 수준급의 운동신경을 갖고 있다는 점을 알 수 있지.
하지만 이렇게 아무리 압도적인 전투력의 최종 보스래도 거대 코알라는 일개 동물. 그렇기 때문에 딱 동물 수준 지능을 갖고 있어서 47위에 선정하였어. 46위 킬러 선인장들의 여왕. 극장판 23기의 최종 보스이자 킬러 선인장들의 우두머리인 초거대 여왕 선인장이야. 프린세스 코알라가 역대 극장판 유일의 동물형 최종 보스였다면 이쪽은 유일의 식물형 최종 보스. 코알라에 비하면 킬러 선인장은 투지 자체가 최상급이라고 볼 수 있어 전체적인 능력치 밸런스가 더욱 좋다고 할 수 있지. 인간을 잡아먹는 식인 선인장으로 그들이 뭉쳐 건물 몇 개를 합친 것보다도 거대한 피지컬을 갖게 된 것이 이 여왕 선인장이야. 킬러 선인장에겐 치명적인 약점이 두 가지 존재하기도 하나 사실상 또 다른 특성들이 그 약점을 완벽하게 보완해주고 있지. 첫 번째로 선인장들은 눈이 없기에 시력도 없다는 점. 그만큼 청각에 의존하여 적을 찾고 코도 없긴 한데 짱구의 방귀나 신형만의 발냄새는 맡을 수 있는 것을 보아 후각은 있는 듯해. 두 번째로는 물에 젖으면 바로 무력하게 죽어버린다는 점. 하지만 여왕 선인장은 건물보다도 몇 배는 큰 몸집을 갖고 있는데 그 피지컬을 적게 하려면 엄청난 양의 물이 필요하겠지. 이 약점을 공략하여 개인 전투로 여왕 선인장을 제압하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다는 소리야. 또한 이 선인장은 아무리 공격해도 그 부서진 조각끼리 뭉쳐서 끊임없이 재생해. 이렇게 물리 공격은 통하지도 않고 약점을 공략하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다니? 이걸 1대1 전투로 이길 수 있는 존재가 대체 누가 있단 거야? 45위 파파 덩덩과 덩덩이의 엄마. 극장판 25기의 최종 보스. 외계인 덩덩이의 아버지인 파파 덩덩이야. 지구인들을 보며 하등생물이라고 무시하는 이들은 나스파디 행성의 군사통치자로 최고위 계급을 가진 우두머리 그 자체라고 볼 수 있지. 그런 덩덩이 아버지의 능력은 바로 무럭무럭 능력. 나스파디 행성 외계인들의 종족 특성 능력으로 파파덩덩은 이 능력을 누구보다 자유자재로 다룰 수 있어. 또한 아들인 덩덩이는 아버지와 정반대의 능력을 갖고 있는데 그것은 바로 상대를 꼬마로 만들어버리는 힘이야. 파파덩덩은 그러한 아들의 정반대 능력을 빼앗아 모아왔었고 결국 그 힘까지 다룰 수 있게 되며 사기적인 존재가 되었다 볼 수 있는 것이지. 평소엔 그 능력을 총기에 담아 사용하지만 파파덩덩의 클래스는 여기서 끝이 아니야. 그 전에 해줄 이야기로 덩덩이의 아버지는 사실 과거 지구를 먼저 방문했었는데 그때 지구인들에게 폭력, 편견, 무관심을 겪게 되며 지구를 위험 행성으로 간주하게 되었고 이어서 그 원인을 나쁜 어른 지구인들이라고 판단하여 어른들을 전부 어린이로 만들 계획을 갖게 되었어. 그렇게 파파덩덩은 아들의 힘인 꼬마꼬마 능력을 한병기에 모은 후 순식간에 인공위성 궤도 수준의 상공까지 날아 그것을 지구 전체에 쏘려고 했지. 이 모든 것이 어떻게 보면 인류와 지구의 침략을 계획했던 것이니 어마어마한 스케일의 대적 불가한 빌런이라고 볼 수 있지만 사실 파파덩덩은 인도주의적인 인물로 꼭 나쁜 존재라고 볼 수만은 없어. 그러나 오늘 이야기할 주제는 전투력. 악당이 나쁘지 않다는 것은 곧 투지가 부족하다는 이야기로도 통하지. 앞서 설명한 것처럼 파파덩덩의 능력은 하나하나가 가히 압도적이라고 할 수 있지만 투지가 부족하다면 그것을 100% 발휘하는 것은 매우 힘들어.
그리고 다음은 파파덩덩마저 꼼짝 못하는 덩덩이네 엄마. 비주얼적인 외형만 봐도 엄청난 존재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 거대한 크기의 개인 비행선을 타고 유성보다 빠른 속도로 아들이 있는 곳에 정확히 착지하기도 했지. 그 과정에서 신형만의 집은 완전히 부서져 버리기도 했어. 둘은 같은 종족이니 같은 능력을 사용할 것이고 둘이 나스파디 행성의 최고위 권력자니 전투력은 비슷할 것으로 판단하여 공동 45위에 선정. 44위 란, 말랑말랑권의 5위를 마스터한 상태. 말랑말랑권의 첫 번째 수제자인 란이야. 어릴 적부터 무술을 연마해왔으며 란은 말랑말랑권의 5위를 마스터하기 전에 전투력부터가 블랙팬더 일당 수십 명을 쓰러뜨리는 수준이었지. 말랑말랑권을 연마한 후에는 덩치 큰 남성 수백 명까지 손쉽게 제압하는 수준으로 맨몸으로 로봇을 격파하고 빠른 속도로 날아오는 폭탄을 가볍게 피하거나 발로 툭 쳐내버리는 등 작중 맨몸 싸움 최강자의 클래스를 보여주었어. 무엇보다도 말랑말랑권의 무서운 점은 액션 가면에 액션 빔마냥 무한으로 쏴댈 수 있다는 점. 그 말랑말랑권 빔에 맞는 상대는 마음이 과하게 말랑말랑해져 모든 투지를 잃고 쓰러지게 돼. 그리고 란이 돈빵빵에게 밀리다가 말랑말랑권으로 간신히 승리했다고 알고 있는 친구들이 많은데 사실 란은 돈빵빵을 일방적으로 발라버린 수준이야. 돈빵빵과의 전투에서 마지막에 필살기로 말랑말랑권을 발동시켰을 땐 그 힘의 여파로 지붕까지 날려버리는 파괴력을 보여주기도 했지. 결국 떡잎마을 방범대의 댄스권에 패배하긴 했으나 각성한 란은 짱구와의 말랑말랑권 승부에서도 승리하는 등 인간계 최강자라고 불리기에 부족함이 없는 존재야. 43위 조끼리누 베스터. 중성마녀의 오른팔이자 극장판 4기의 중간 보스인 조끼리누 베스터야. 기본적인 무투 실력부터가 수준급인 그녀는 마법 실력까지 공식 설정상 토페마 마페트를 초월해버리는 압도적 클래스의 존재지. 고작 손가락을 두 개 펴는 동작만으로도 엄청난 충격파를 연발로 쏴대는데 그 하나하나가 수류탄 이상의 파괴력을 자랑하는 것을 보아 조끼리누 베스터는 그 자체가 전쟁병기라고 볼 수 있어. 이렇게 공격력도 공격력이지만 조끼리누 베스터는 자유자재로 비행하며 엄청난 스피드를 보여주기도 한 것을 보면 역대 캐릭터 중 가장 완벽한 밸런스를 갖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지. 짱구와 토페마 일행은 조끼리누를 쓰러뜨리기 위해 무려 짱구의 진지모드 각성 진심 공격까지 날리게 되었고, 토페마는 조끼리누에게 그 공격을 더욱 확실하게 매기기 위해서 자신의 서브 목숨인 인형육체를 희생시키기까지 했어. 더군다나 조끼리누를 잡기 위해 작중 가장 많은 트럼프 카드를 사용하기까지 했으니 그녀의 클래스가 어느 정도인지 대충 알겠지? 사실상 조끼리누 베스타는 타 극장판 최종 보스급으로도 손색이 없는 존재라고 볼 수 있어. 더 궁금한 점이나 내가 빼놓고 설명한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물어봐줘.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야. 주제가 흥미로웠다면 좋아요나 구독 부탁해. 그럼 시청해줘서 고마워.